안녕하세요. 박정우 티비의 박정우입니다. 오늘은 백스윙을 어떻게 하면 정말 안정감 있게 할 수 있을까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백스윙 때문에 고생 아닌 고생을 많이들 하시죠. 아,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백스윙 때문에 제일 고생하시는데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팔이 먼저 빼면 안 됩니다. 몸이 돌고 거기에 따라가지는 거죠. 백스윙을 손으로 하면 문제가 많이 생기죠. 몸으로 이렇게 돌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돌면서 거기에 손이 딸려가야 됩니다. 손이 먼저 가면 이렇게 가고 뒤로 빠지죠. 이 두 가지가 아니고 몸이 돌 때, 몸이 돌 때 왼쪽 어깨는 떨어지고 오른쪽 골반은 뒤로 빠집니다. 같이 붙는 게 아니라 이 뒤에 골반과 멀어지면서 왼쪽 어깨는 떨어지고 골반은 뒤로 빠집니다. 그 상태로 한번 해볼게요. 그 상태로 하면서 백스윙 되죠. 이 상태로 백스윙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무조건 팔이 뒤에 따라와야 됩니다. 손을 먼저 뒤로 빼면 뒤로 가서 엎어치는 스윙이 되고, 또 안 그러면 두 번째 팔을 이렇게 앞쪽으로 빼려고 그러죠. 손동작이 많아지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클럽을 가슴에 대고 골반, 오른쪽 골반은 뒤로 빠지고 왼쪽 어깨는 떨어지는, 왼쪽은 좀 구부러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이런 식으로 하면서 거기에 맞춰서 손이 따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자, 몸이 따라가야 돼요. 다운스윙은 어떻게 될까요? 반대로 하체가 들어가면서 손이 따라가야 됩니다. 몸이 손보다 무조건 몸이 빨라야 됩니다. 순서 손이 두 번째입니다. 이 팔은 몸의 꼬임의 이 부분으로 따라와 지는 겁니다. 간단하게 팁을 말씀드렸죠. 백스윙을 할 때 몸만, 오른쪽 골반은 뒤로 빠지고 왼쪽 어깨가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이 현상은 이렇게 수평으로 했을 때는 똑바로 되지만 숙였기 때문에 이루어지는데, 이걸 그렇지 않고 오른쪽 백스윙 할 때 구부린 상태에서 이렇게 왼쪽 어깨 가버리면 스윙이 다 망가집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죠. 먼저 몸을 돌리고 그 몸을 돌리는 속에 손은 딸려오는 똑같은 마음으로 다운스윙 또한 몸이 먼저 움직이고 그 속에 손이 따라오면 스윙이 엄청나게 많은 효과를 보게 되고, 아, 그동안의 문제가 많이 사라질 겁니다. 여러분들 이 연습법, 클럽을 잡고 그 상태 머리에서 옆으로 옆에를 바라보세요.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바라보고 왼쪽이 좀 구겨져 있죠? 오른쪽 골반은 뒤로 빠지고 반대로 몸이 써지고, 아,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좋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들, 아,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 아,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